여러분 혹시 남산의 힐튼호텔이 영업을 종료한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일전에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남산의 힐튼호텔은 2022년 12월 31일부로 영업을 종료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 큰 규모의 건축물로 재건축이 될 예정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힐튼호텔이 철거되고 그 자리에 새로운 건물이 들어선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많은 건축가들이 이에 실망하거나 반대하는 듯이 보입니다. 왜 그럴까요? 건축가들은 힐튼호텔을 현대 건축유산이라고 보기 때문이에요. 현대 건축유산, 어떤 분들한테는 좀 생소한 개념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오래된 건축물 중에 탁월한 건축물을 추려서 문화유산, 건축유산 이렇게 부르잖아요. 대표적인 게 경복궁이죠. 그리고 이러한 건축물들은 보존의 대상이 돼요. 현대 건축유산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에 지어지긴 했지만 건축적 가치가 탁월해서 보존 대상으로 봐야 되는 건축물을 우리는 현대 건축유산이라고 불러요. 그렇다면 건축가들은 왜 힐튼호텔을 현대 건축유산이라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알기 위해 힐튼호텔의 건축적 면면을 인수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 힐튼호텔을 보면 형태는 대칭으로 단순하고 입면은 규칙적인 질서를 보여줘요. 구체적으로는 금속판과 금속 수직선 그리고 유리가 먹색 톤으로 반복이 돼요. 이렇게 요소를 절제하고 단순하게 만들면 건물이 세련돼 보여요. 그리고 건물 양쪽에 꺾인 부분을 제외하고 객실부 입면을 보면 정사각형에 가까워지는데 입면의 모듈도 정사각형에 가까워요. 그래서 단순 반복의 묘미를 보여줘요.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봐요. 하나는 육중한 건물을 경쾌하게 만들기 위해서예요. 힐튼 호텔은 가로 길이만 100m예요. 보충 설명을 좀 하면 우리가 보는 축구장의 가로 길이가 대략 100m 정도 돼요. 그러니까 힐튼 호텔은 상당히 큰 입면적을 가진 건축물이라고 봐야 해요.
자, 그럼 이 정도 몸집을 가진 건축물이 일자로 규칙적인 입면을 가졌다고 상상을 한번 해보자고요. 매우 강압적이거나 지루하게 보일 수가 있겠죠. 근데 양쪽을 살짝 꺾으면 육중하면서도 경쾌한 맛이 배어나와요. 거기다 건물 전면에 규칙적으로 돌출된 수직선까지 가세하면 건물이 몸집에 비해 좀 더 가벼워 보여요. 또 하나는 건물의 양쪽을 살짝 꺾으면 남산을 감싸 안는 느낌이 좀 나요. 만약 건물이 일자였다면 산세와 충돌하는 느낌이 상당히 강했을 거예요. 힐튼 호텔은 아름답다라는 표현보다 격조 있어 보인다, 품이 있어 보인다, 이런 표현이 더 잘 어울리는 건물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첫눈의 시선을 사로잡지는 않아요. 바꿔 얘기하면 인스타그래머블 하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보면 볼수록 차분한 매력이 배어나오죠. 물론 모든 이들이 이렇게 느끼는 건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힐튼 호텔을 보면서 그냥 답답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제가 앞서서 힐튼 호텔은 장변이 100m 길이에 달하는 입면적이 큰 건축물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느끼는 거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주변 건물들과 비교해보면 힐튼 호텔이 절제된 단순미를 탁월하게 보여주는 것만은 사실이에요. 힐튼 호텔은 로비 공간이 참 매력적이에요. 로비로 들어가서 쭉 걸어가다 보면 아트리움이 나타나는데 이 아트리움이 힐튼호텔 공간의 백미예요. 참고로 아트리움은 천창이 있는 뻥 뚫린 공간을 이야기해요. 힐튼 호텔의 아트리움을 보면 대형 천창에서 빛이 내려와서 대칭 형태의 로비로 부드럽게 스며들어요. 그래서 격조 있게 환대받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환대의 느낌은 아트리움의 중앙 계단에서 배가 돼요. 왜 그럴까요? 중앙 계단을 보면 품이 좀 넉넉해요. 그리고 형태도 여유로워요. 중앙의 분수를 감싸 안으며 갈라졌다가 다시 만나죠. 그래서 환한 아트리움에 여유로움을 더해요. 만약 계단이 이동이라는 기능에만 충실했다면, 다시 말해서 계단을 직선으로 만들어서 이동거리를 최단거리로 만들었더라면 아트리움은 여유로운 공간으로 완성되지 못했을 거예요.
앞서 로비 공간이 매력적인 건 환하고 여유로운 아트리움 공간 덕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이는 동선 덕이기도 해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외부에서 아트리움에 이르는 동선을 한번 따라가 봐야 해요. 자, 그러면 한번 동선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부에서 3.6m 높이의 회전문을 통과해서 호텔로 들어와요. 그러면 6m 높이의 로비 공간이 나와요. 그리고 쭉 걸어가면 18m 높이의 아트리움이 나와요. 그러니까 들어서자마자 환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만나는 게 아니라 시간을 두고 환하고 여유로운 공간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트리움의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이걸 하나의 원리로 다시 설명하면 공간으로 감흥을 주려면 준비 동선이 필요해요. 외부 환경의 잔상을 씻어내야 감흥을 잘 흡수할 수 있거든요. 힐튼 호텔의 아트리움도 그래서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힐튼 호텔의 건축적 매력을 요약해보면 내외를 아우르는 엄격한 질서와 그 중심에 풍요로운 빛의 공간으로 격조를 보여줘요. 이런 매력은 힐튼 호텔이 지어질 당시, 그러니까 70년대 말 80년대 초에는 보기 쉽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 요즘은 쇼핑몰 같은 데서 아트리움 공간을 쉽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런데 힐튼 호텔이 조성될 당시에는 이런 공간을 보기가 매우 어려웠어요. 당시의 국내 기술로는 만들기 쉽지 않은 공간이었거든요. 내외부 마감도 마찬가지예요. 먹색 톤으로 반복되는 외관과 내부 로비의 브론즈 기둥, 참나무 패널 마감 모두 당시 국내에서는 쓰기 어려운 재료들을 세심한 기법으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힐튼 호텔은 그전에 국내에서 보기 어려웠던 건축적 매력을 성취한 이정표 같은 건축물이에요. 힐튼 호텔이 완공이 된 건 1983년도예요. 지금으로부터 약 40년 전이죠. 당시 한국은 개발도상국으로 서구를 열심히 뒤쫓고 있었어요. 건축 분야도 마찬가지였죠. 그러니까 힐튼 호텔처럼 서구의 건축과 어깨를 견줄 만한 세련된 건축물을 보는 건 국내에서는 쉽지 않은 일이었어요. 그러니까 힐튼 호텔은 당시의 성장 지표이자 건축 문화의 도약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힐튼 호텔 같은 건축적 매력은 쉽게 찾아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많은 건축가들이 힐튼 호텔을 현대 건축 유산이라고 보는 거예요.
오늘은 힐튼호텔의 건축적 매력에 대해서 면면히 살펴봤는데요. 아쉽게도 이제는 힐튼호텔이라는 현대 건축유산과 작별 인사를 해야 해요. 힐튼호텔은 자본의 논리로 철거가 될 거고요. 또 자본의 논리로 그 자리에 새로운 건물이 들어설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무력한 이별을 눈앞에 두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안타깝기만 한 일일까요? 다음 시간에는 힐튼호텔의 문제점과 재건축 해법에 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